안녕하세요, 최팀입니다. 오늘은 최팀이 정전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. 자, 이 정전기가 유브이 인쇄를 할 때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. 뭐 정전기가 이제 발생을 하게 되면 그 정전기가 헤드 노즐에 영향을 주겠죠. 그러다 보면 인쇄하면서 노즐이 이제 빠지거나 잉크가 막 날리거나 이런 현상들이 발생을 합니다. 자, 이런 문제점들을 이제 없애기 위해서 장비에 이제 이오나이저라는 이제 그런 기구를, 제품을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. 자, 이 이오나이저를 쓴다고 해서 모든 정전기를 갖다 다 제거해 주느냐? 그렇지가 않습니다. 어, 채팀이 이전 영상에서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뭐 그 아크릴, 예를 들어서 이제 아크릴 같은 경우 비닐 테이프 있죠. 이 비닐, 지금 비닐 테이프를 이렇게 쫙 뺏기면 정전기가 무지하게 발생을 합니다. 자, 이런 상황에서 이오나이저를 켰다고 치고 하더라도 분명히 그 정전기가 인쇄 품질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오나이저가 달려 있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그런 소재 같은 경우는 알코올 등을 이제 뿌리고 이제 깨끗한 유후를 닦아가지고 정전기를 제거를 해 주셔야 어, 좋은 품질의 인쇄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일전에 이제 채팀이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채팀은 이제 한 제조회사에서 십 년 동안 이제 뭐 엔지니어로 이제 근무를 하면서 장비도 새 거고 헤드도 전혀 문제가 없고 이런 상황인데 자꾸 인쇄를 하다 보면 잉크가 빠진다라는 이제 연락을 받고 현장에 접-, 가보니까 어, 실제로 이제 그런 일이 발생을 한 거죠. 근데 이오나이저도 달려있고, 어, 정전기도 어, 이 정도면 잡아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고 접근을 했었는데, 이 문제를 처음에 이제 어떻게 해결했냐면 그 인쇄물이 이제 자꾸 이제 노즐이 빠지는 그 소재에다가 화이트 잉크를 쫙 다 뿌렸어요. 근데 화이트는 뿌릴 때 잉크가 좀 빠졌죠. 아, 저, 그러니까 품질이 좀 안 좋게 나왔습니다. 물론 정전기 때문에. 그리고 그 이후, 그 이후에 그 위에다가 칼라 인쇄를 했더니 노즐 빠짐이 전혀 없이 정, 정말 잘 인쇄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아, 이 정전기에 문제가 있었구나 해서 이제 그 소재를 다시 이제 잘 알코올로 닦고서 인쇄를 했더니 이제 그런 문제가 사라졌던 거죠. 자, 그러면 여기서 의구심이 들 수 있는 게, 그럼 이오나이저 뭐 아무 쓸데도 없고 이거 뭐 어디다 갖다 쓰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죠. 근데 채팀 같은 경우는 이오나이저를 정전기가 뭐 발생하는지 않는 소재 같은 경우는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. 굳이 뭐 정전기도 없고 뭐 인쇄 품질에 전혀 문제가 없는 상황에서는 사용하지 않고요. 주로 이제 어떨 때 사용하냐면, 어, 이 소재가 뭐 높이 단차가 막 높이 단차가 너무 심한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뭐 오 밀리미터 막 이상 나면은 뭐 잉크가 번짐을 잡긴 좀 어렵지만 뭐 아무튼 이렇게 높이 단, 높이 단차가 좀 많이 나가지고 unidirection으로 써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때 이오나이저를 키면은 잉크 날림을 많이 잡을 수가 있어요.
이온아이저를 안 켰을 때는 잉크가 뭐 약간 높은 소재보다 좀 많이 높게 해서 이제 분사를 하다 보니까 잉크가 옆으로 이렇게 날릴 수가 있어요. 근데 그런 것들을 이온아이저를 키게 되면 그런 것, 그 잉크 날림을 확연하게 많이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유브이 프린터를 뭐 쓰시는 분들은 한번쯤 뭐 이렇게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채팀은 이제 뭐 저희 제트릭스 쓰시는 고객분들 제가 이제 관리까지 이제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영상 이렇게 이렇게 남겨드리면 뭐 유용하게 나중에 좀 쓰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오늘 뭐 채팀이 정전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마지막으로 추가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정전기 발생할 수 있는 원인은 너무 많아요. 뭐 장비, 뭐 접진이 뭐 이런 것, 건들도 많은데 그런 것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이루어졌다고 보고 이제 소재에서 이제 발생할 수 있는 정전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오늘 좀 말씀을 드린 겁니다. 자, 오늘 뭐 하여튼 이렇게 말씀드렸고 또 다음 시간에 또 유용한 정보가 있다면 다시 또 이렇게 영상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